일단 절대값 기호 나오면 짜증나고. 자, 올해 수능 21번인데 공통과목에서 이제 마지막에서 두 번째 문제죠. 그럼 fx가 경계 0을 경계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죠? 그 다음에 두 밑을 봐도 역함수고 나발이고 생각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얘는 밑이 3인 지수함수고 밑이 2인 로그함수죠. 뭐 역함수에 관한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실수 t에 대하여 fx는 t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gt라고 하자. 자, 이건 미분법에서도 그렇고 이 방정식을 직접 풀 리가 없지. 풀 수가 없습니다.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왼쪽 y는 fx랑 오른쪽 y는 t라는 상수함수 그렸을 때 교점의 개수가 그대로 실근의 개수죠. 이건 좀 많이 본 조건이야, 그래도. 자, 그리고 이 교점의 개수를 함수값으로 하는 새로운 함수가 gt입니다. 그죠? 근데 gt의 최대값이 4가 되도록 했어요. 자, 이게 벌써 그냥 절대값만 씌워져 있어도 함수 그래프 개형은 짜증나는 건데 구간이 나누어져 있고 새로운 함수 약속했고 새로운 함수의 최대값까지 나왔죠. 굉장히 기존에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평가원이나 수능 기출을 보다 보면 알겠지만 다 각각의 조건이 한 번 이상 출제된 유형들입니다. 그럼 마지막에 요 멘트만 보면 GT의 최대값이 4가 된다는 얘기는 교점이 몇 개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4개. 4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머리 아픈가? 자, 이 함수를 그리고 y는 t라는 상수함수를 제가 그릴 거야. 그릴 텐데 그 교점의 개수가 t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최대값이 4가 된다는 얘기는 교점이 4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교점이. 자, 그럼 여기서 당신들은 뭘 해봐야 될까? 저 그림을 그려봐야 됩니다. 그림을 그려봐야 되는데 이게 왜 고난이도 문항이냐면 n이 뭔지 모르지. 그때그때 다릅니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케이스를 다 구분해서 그려보셔야 돼요. 케이스를 다 구분해서 그려보셔야 되는데, 자, 잘 봐. 이건 수투에도 나오지. 그리고 여기 뭐 이과분들은 미적분에서도 나옵니다. 통째로 절대값을 씌워주면 그냥 이 안에 있는 거 그리고 x축 아래 부분 접어 올리면 되는 거죠. 안에 있는 건 충분히 그릴 수 있어요. 그죠? 그릴 수 있잖아. 자, 안에 있는 애만 한번 봅시다.
얘는 증가하니 감소하니? 일단 증가하겠지. 밑이 1보다 큰 지수함수니까 증가합니다. 점근선 어디죠? 점근선 찾는 것도 뭐 이미 배우셨고 저도 말씀드렸고, 지수식을 0이라고 가정했을 때 y값이 점근선이지. 지수함수는 점근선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맞죠? 그럼 여기는 n이라는 미지수가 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케이스를 구분하셔야 돼. 그러면 결국 점근선이 마이너스 n이라는 얘기는 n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x축 위로 있을 수는 없죠. 아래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크게 제가 케이스를 뭐 나눠보면 점근선이 여기 어딘가 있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요. 맞니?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겠죠. 맞아요. 이 지수함수가 여기까지 돼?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상태에서 제가 만약에 t를 그린다. 교점 몇 개 나와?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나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렇게 그리면 하나밖에 안 나오죠. 점근선 아래로 그린다면 아예 안 만나겠지. 여기까지 됩니까? 자, 일단 저는 가정을 한 거예요. 얘가 그러니까 y절편이 0보다 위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고 내려올 수도 있어. 그럼 만약에 첫 번째처럼 그려진다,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하면 절대값 씌워주면 이렇게 되지. 맞습니까? 근데 이게 어디서만 그려진대? 0보다 작을 때만. 오케이. 0보다 작을 때만. 그럼 이게 다 그려지는 것도 아니고 여기도 지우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여기 어딘가 점근선 있을 거고. 여기까지 문제 없니? 되죠? 자, 근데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해볼게. y절편이 x축보다 아래쪽에 있다. 둘은 분명히 다릅니다. 왜 다르냐면 이런 상태에서 통째로 절대값을 씌워주면 이거 위로 올라가겠죠. 맞아요? 올라가는데 이렇게 생겨먹은 놈은 결국 0보다 작을 때만 이 지수함수의 절대값 씌워준 놈이잖아. 이쪽만 그려지는 거죠. 이쪽만. 맞습니까? 자, 그럼 하나 물어볼게. 제가 상수함수를 그릴 거야. 이렇게 상수함수를. 노란색이면 교점이 최대 몇 개 나오지?
두 개 나오죠. 파란색이면 최대 몇 개 나오죠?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만약에 여기까지 그림을 그려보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0 이상일 때는 로그 함수인데 이것도 결국 통째로 절대값 씌워줬으니까 이 모양 아니야? 이 모양. 그럼 최대 교점이 몇 개 나올 수 있어? 두 개입니다. 세 개는 나올 수가 없죠. 그럼 이 노란색, 파란색 중에 파란색을 파란색처럼 그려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파란색처럼 그려지면 이쪽에서 교점이 하나면 여기서 세 번이 나와야 되는데 절대 세 번이 나올 수가 없어요. 파란색은 글러 먹었지. 여기까지 이해돼? 일단 이렇게 그려지면 안 돼. 지수함수가. 왼쪽은 이렇게 그려져야 돼요. 그럼 오른쪽 알아봐야죠. 자, 얘는 어디를 찾는 게 참 좋을까? 결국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m만큼 끌어내린 거죠. 이 그래프를. 그럼 로그 2의 x 플러스 4면 어디 콤마 어디 지납니까? 로그 2의 x 플러스 4면 마이너스 3,0 지나겠죠. 자, 뭐 이거는 제가 간단하게만 볼게. 원래 로그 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 얘만 그린다라고 하면. 얘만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까지 문제 없지? 얘를 y축 방향으로 m만큼 끌어내리고 아래쪽 부분 접어 올린 거죠. 그럼 얘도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로그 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둘 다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그려졌다라고 해볼게요. 첫 번째. 그럼 여기다 통째로 절대값을 씌워주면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게 모든 실수에서 그려지는 게 아니라 어디서만 그려진다고? 0 이상. 이쪽만 그려지는 거 아닙니까? 얘 될까 안 될까? 글러먹지 않았어? 상수함수를 어디 그리더라도 교점의 맥시멈, 최대 개수가 한 개죠. 지금 양수일 때 음수일 때 합쳐서 4개가 나오려면 일단 빨간색은 글러먹었습니다. 그죠? 글러먹었고, 두 번째, 얘는 절대값을 씌워줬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 아니에요? 맞죠? 근데 이게 0 이상일 쪽만 그릴 거니까 이렇게 그려져야 되지.
맞니? 그럼 얘는 교점의 맥시멈 두 개 나올 수 있지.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지수함수는 특징을 딱 살펴봤더니 지수함수는 y절편이 어떻게 되어 있어야 되죠? 0보다 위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죠? y절편이. 로그함수는 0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되죠. 그래야 이쪽 걸 이렇게 접어 올렸을 때 꺾여서 두 번 만날 수가 있고, 지수함수는 이렇게 접어 올렸을 때 음수인 쪽을 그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지수함수 문제 쉬운 문제 하나 풀면서 말씀드렸는데 그래프의 위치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건 y절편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서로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함수는 그림을 그려보면서 y절편 기준으로 분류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둘을 짬뽕을 해볼게. 여기 그림까지 이해되죠? 아, 해설이 되게 기네. 아무튼 어쩔 수 없지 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왼쪽은 저 지수함수 0보다 작을 때는 지수함수 어떻게 그려졌지? 이렇게 그려졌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그려지고 로그 함수는 요 놈을 꺾었으니까 이렇게 그려져야 되지. 가정을 하는 거예요, 지금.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다. 병신같이 그렸네. 그냥 y절편만 냅다 찍고 끝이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고 해봐. 네 번 만나는 점 있습니까? 없습니까? 되죠. 있습니다. t가 어디 그려지면 되냐? 이렇게 그려주면 하나, 둘, 셋, 네 번 만나지. 여기까지 돼. 근데 y절편이 뭐 얘가 위쪽에 있다 라고 해볼게요. 자, 뭐 이렇게 돼도 됩니까? 되네요. 그러면 이제 뭐만 찾아보면 될 거냐? 얘도 네 번 만나죠, 지금. 이렇게 그려지면. 교점의 최대 5개는 안 나오지? 안 나옵니다. 최대 개수. 자, 그럼 이렇게 그려질 조건이 결국 아까 이쪽은 지금 요 지수함수였죠? 맞아?
이놈의 y절편은 어떻게 돼야 돼 그럼? 0보다 위쪽에 있어야 돼요. 맞죠? 이놈의 y절편은 x가 0일 때 y값인데 얘는 0보다 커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쪽은 로그 함수죠. 이 로그 함수는 원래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지금. 맞아요? 그놈의 y절편, 이 로그 함수는 이놈인데 이놈의 y절편은 x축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되죠. 여기까지 됩니까? 그래야 접어 올렸을 때 이렇게 둘 다 꺾이면서 네 번 만나는 점이 존재할 거라고. 자, 그럼 x가 0일 때 2 빼기 n이지? 맞나? 얘는 0보다 작아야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둘 다 만족시키려면 여기는 n이 9보다 작아야 되고요. 여기는 n이 2보다 커야겠죠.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n 다 더하시면 되겠네. 3, 4, 5, 6, 7, 8, 11, 11, 11, 33. 됐습니까? 네.